자, 선택 이천십 거성리서치. 국민들의 사소한 문제를, 아주 사소한 문제를 요란한 관심으로 알아보는 전국민 의식조사 프로젝트 거성리서치. 싸게 대출해주겠다. 당첨 확률 백 퍼센트 게임이다. 이런 식의 스팸 문자 오늘도 몇 건이나 받으셨어요? 네? 자, 우리나라에서 하루 동안 발송되는 스팸 문자 메시지는 무려 이천백만 건이나 된다고 합니다. 그 많은 스팸 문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짜증나겠지만 친구 없기로 유명한 이 박거성은 그나마 그거라도 없으면은 하루 종일 휴대폰을 켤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어떨 땐 스팸 문자가 너무나 반가워서 답장할 뻔했어요. 보낸, 보낸 적도 있고요. 엠비씨 칠 층의 코믹 마스크 외로운 리포터 김유리 리포터, 오늘 오빠한테 문자 한번 쏴줄래?
네. <laughs> 어, 느끼해요.
야, 대, 대본에 있다 이게. 내가 김유리한테 문자를 왜 받아야 되니? 소진아, 새로 왔으면 제대로 분위기 파악해서. 아, 나 진짜.
어우, 방금 건 좀 느끼했고요.
성, 성유리였으면 좋겠다, 성유리.
그리고 박명수 씨 전화번호 저한테도 역시 없습니다. 한경호님 매니저 거는 있네요, 오히려.
차, 찾아와요, 그냥. 할 얘기 있으면.
네, 어쨌든.
아, 와이프가 오해한단 말이에요.
<laughs> 절대 오해하지 마시고요.
아, 피곤해.
그런 사이 아닙니다.
예.
네, 어쨌든 박명수 씨 말씀대로 스팸 문자도 참 골치지만 요즘에는 보이스피싱 이것도 큰 문제죠.
아니, 저도 얼마 전에 받았는데, 집으로, 그, 연변 사투리 쓰는 분이, 여기 검찰청입니다.
네.
<laughs> 검찰청에도 왜 연변 사투리 쓰는 분이 나한테 전화를 해. 뭐야! 그랬더니 뚝 끊으더라고요, 그냥. 예.
아, 정말 심각합니다.
예.
근데 그 전화금융사기 콜센터에 접수된 보이스피싱 전화번호를 분석해보니까 공이에 칠삼육으로 시작되는 번호가 제일 많았다고 하는데요.
예.
전체 중에서 삼십육 퍼센트 정도가 이 번호로 시작한다고 하니까 좀 알아두시기 바라고요. 또 이렇게 보이스피싱 전화가 많다 보니까 두시에 대해서 또 어려움이 참 많습니다. 무작위로 저희가 전화를 드리다 보니까 보이스피싱인 줄 알고 전화 안 받는 분들 참 많으시잖아요. 자, 그래서
실제로 또 전화 걸면 뚝 끊는 분도 많아요.
그렇죠.
예.
네. 그렇다면 오늘 거성리서치 전화 받는 분은 낯선 번호가 뜨는 걸 보고 처음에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요? 이게 주제입니다.
걸어볼까요?
네, 한번 걸어봅시다.
예.
예.
저희 두시의 데이트만의 자랑이죠. 예.
<laughs> 두시의 데이트만의 자랑이 뭔가요?
자랑이 잘못이에요?
<laughs>
아니, 이렇게 갑자기 전화한 거는 급, 급전화의 어떤 위력.
네. 그렇죠. 급전화의 위력. 음.
성시경 씨 아니에요?
시경이 보고 싶다, 시경이. 아.
곧 이제 전역하신다고 들었는데.
네. 시경.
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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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 잘 들리세요?
네.
여, 안녕하세요. 여기 저, 어딘지 모르죠?
예, 알아요. <laughs>
어떻게 알아요?
듣고 있었어요, 계속.
아, 그러셨어요.
예.
안녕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박, 박명수입니다.
<laughs>
예, 제 옆에는 저, 아, 방송을 참 좋아하는 리포터예요. 김유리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.
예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
예,
네,
반갑습니다.
저희가, 저희가 이제 무작위로
반갑습니다.
네.
전화를 드리는데 방송을 들으셨으면 오늘 주제를 아시겠네요?
아니요, 잘 모르겠어요.
왜요?
어, 지금 딴 일 하면서 듣다가 갑자기 전화가 와서요.
아, 지금 저 직장에 계시는 겁니까?
네.
본인 소개 가능하세요?
예, 여기는 쌈지 보석이고요.
네.
전 디자인을 맡고 있는 최미숙입니다.
미, 미숙 씨.
아.
네.
예, 거기 회사는 얘기하지 마세요.
아, 죄송합니다.
예, 아니요, 한 번 정도는 이제 모르고 하셨으니까.
네.
거기에서 어떤 보석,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거 디자인 하시는 거예요?
아, 내수도 있고요. 외국으로 수출하는 의류 부자재예요.
의류. 아,
아.
네, 의류 부자재.
의류, 의류에 같이 이렇게 저 데코레이션 되는 그, 아, 그 목걸이라든지 뭐 이런 거 좀 디자인 하시는군요.
네네. 예, 예. 네.
그래요. 어, 지금 이 시간에 좀 한가하세요? 어떠세요?
바빠요. <laughs> 아니요, 괜찮아요.
그럼 끊어야 되겠네요. 안녕히 계세요.
아니요, 괜찮아요.
<laughs> 농담이에요. 예.
<laughs> 네.
그저, 그 같이 일하시는 분들 몇 분이나 계시고,
다섯 분이요.
아.
어, 가, 다 가족같이 이렇게 일하시겠네요. 그죠?
예, 거의 십 년 넘으신 분들이에요.
아, 그러세요.
음.
그쪽은 정말 베테랑이시겠네요. 그죠?
그렇네요.
그 가끔 우리 저 미숙 씨, 미숙 씨도 저 이렇게 저 스팸 문자 이런 거 많이 와요?
네네. 네.
요, 요 근래?
아, 요즘, 예, 많이 와요.
어, 보이스피싱이 뭔지는 아시죠?
대출. 네.
그 보이스피싱으로 이렇게 전화로 와가지고 이렇게 저 하는 경우도 당해보셨나요?
아니요, 그런 적은 없었어요.
천만 다행이네요.
네.
그 미숙 씨는 스팸 저 문자가 어떤 내용들이 많이 옵니까?
<laughs>
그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그쪽에서 무작위로 보내겠지만 뭐 아가씨 대리운전을 왜 이렇게 나보고 하라고 그러는지 내가 운전하고 가도 되는데 그게 무지하게 많이 오거든요. 아가씨 대리운전이.
네, 네.
아가씨들이 왜 대리운전을 해? 딴 일 하지. 예. 알바하는 건가? 예. 어떤 게 좀 많이 오세요?
대출에 관련된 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.
어, 대출.
아.
네.
어, 그래서 돈 쓰신 적 혹시 있어요?
아, 쓰, 쓴 적은 없고요. 제가 상담은 받아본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많이 오는 것 같아요.
지, 진짜로?
아.
상담을 진짜로 받아보신 거예요? 급, 진짜 급한 일이 있어서?
네. <laughs>
어, 그래서 이제 글로, 그, 그쪽으로 전화를 해봤어요?
아니요, 전화, 은행에서 상담을 해봤는데 요즘 스팸으로 이렇게 오더라고요.
예. 아, 은행에서 이제 그, 아, 돈 쓸 일이 있어서 한번 대- 상담을 해봤는데 그 이후로
네.
음.
붙여본다?
예.
이게 뭐, 일부러 뭐 그게 유출되고 그런 건 아니겠죠? 어.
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,
그렇겠죠.
음.
예, 좀 그 이후로 많이 오는 것 같아요.
대출 받을 때 옆에 있는 분이 그걸 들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려우니까 아는 스팸 문자를 몇 개 보냈나 봐요.
<laughs> 네.
예, 그 옆에서 이제 같이 고객 중에 그걸 듣고 저분 참 어려운가 보다 해가지고 자기가 온 거 역으로 이렇게 보내신 거예요.
네, 네.
그러니까 돈 쓰라고. 그렇게 생각하시면 정말 우리 저 이 방송 듣고 계시는 금융업계에 계신 분들은 신용정보가 이게 저 바깥으로 나가지 않도록 정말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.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. 그죠?
예, 그랬으면 좋겠어요.
예. 아니, 그, 우리 저 미숙 씨도 이렇게 바쁘시고 그런 와중에 저희가 전화 드려서 어, 인생의 어떤 활력소가 되고 좀 즐거웠으면 좋을 텐데, 저희가 이제 방송국 전화가 여기가 삼육팔로 뜨나요?
네.
저, 거기 번호가 몇 번으로 떴습니까? 혹시 저 미숙 씨 전화에?
삼육팔.
그거 딱 받고 어떤 생각 드셨습니까? 모르는 번호 아니에요, 일단. 그죠?
아, 알았어요.
여, 알았어요?
<laughs>
여긴 줄 알았어요? 알았대요! <laughs> 예, 예, 예. 알겠습니다. 예. 마땅히 드릴 말씀이 없네요. 예. 미숙 씨!
네.
예, 오늘 저희 전화 감사드리고, 예, 하시는, 하시는 일 잘 되시고요.
박명수 씨 팬이에요.
감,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미, 미투. 자, 우리 미숙 씨도 즐거운 오후 되시고 저희가 준비한 선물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그래 선물 받으세요.
네.
자, 국민 한 분에게 집중적으로 물어본 거성리서치. 우리나라 국민들은요, 낯선 전화번호가 걸려오면은 특히 오늘 저희가 전화 건 거 딱 받아오면은, 아, 두대구나. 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마땅히 할 얘기가 없네요. 이런저런 의심 때문에 거성리서치 전화를 안 받은 수많은 청취자 여러분들과 보이스피싱 업자들은 이 점 참고하시고요. 조사의 정확도는 구십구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습니다. 이상 이천십 거성리서치.